Where you been, darling? Chasing after God in a wayward car. It's time to get started. I can hear the echoes from where you
네, 안녕하세요. 홈슐랭 유정현 대표입니다. 오늘은 원성동에 위치한 시내 주택을 저희가 소개해 드릴 예정인데요. 지금부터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ause you'll fake it.
네, 오늘 홈슐랭에서 소개해 드릴 시내 주택입니다. 지금 현관 통해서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갈 때 지금 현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마당으로 돼 있는 주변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텃밭으로 꾸며 놓으셨고요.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
그리고 여기 또 넓은 공간이 나와요. 이 데크 위에서 종종 바베큐도 해 드신다고 합니다.
Another tear just burst from the side
그리고 우측으로 들어가면은 네, 이렇게 요 위쪽에다가 빨래를 걸고 이렇게 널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서도 꽤 넓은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뭐 자전거라든지 기타 뭐 공간을 활용해서 충분히 활용도 높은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in those fine, fine eyes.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 도시가스가 다 들어가 있고요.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집 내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오자마자 여기 신발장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활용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중문 통해서 바로 이렇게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And outside there's a light and it's getting
그리고 거실 좌측으로 이렇게 방이 첫 번째 방이 나오는데요.
all this love.
네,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채광이 좋아서 이렇게 지금 블라인드 지금 처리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엄청 크진 않지만 안쪽까지 좀 깊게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충분히 활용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me
그리고 여기 좌측에 이렇게 소파를 두셔서 여기서 거실을 활용하고 계시고요.
All this love.
그리고 소파 같은 경우는 이제 필요하시면은 이것도 집주인분께서 제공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TV 다이 같은 경우도 만약에 필요하다고 하시면 이것도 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거실에서도 이렇게 지금 남향이라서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을 보실 텐데요. 네, 여기도 이제 원래는 이제 방으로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이제 집주인께서는 냉장고 자리로 이렇게 지금 필요 없는 조금 이제 짐들을 좀 두신 것 같습니다.
Los Angeles is my home. Had a fair share of heartbreaks, made way too many mistakes, but
네, 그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집주인분께서는 요거 좀 사무실 대용으로 좀 쓰고 계시고요. 네, 세 번째 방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욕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everybody wears pasties, acting real crazy, cheers into no baby.
네, 샤워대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세탁기도 여기다가 배치를 하셨네요.
LA, everybody has a sunroof, singing like they're trying to make the sun move. And I love it.
네, 그리고 여기 싱크대 주방 공간입니다.
Just got my
하부장이랑 여기 상부장이랑 충분히 넉넉하게 수납장을 마련하셨고요.
learning how to be a better daughter. Don't know how you did it by yourself,
그리고 네, 공용 욕실입니다.
without help. You let me go to find myself,
변기와 이렇게 샤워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send me out to LA. Everybody wears pasties, acting real crazy, cheers into no baby.
네, 오늘의 홈슐랭 원성동에 위치한 시내주택이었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Everybody has a sunroof, singing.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홈슐랭의 다음 영상도 꼭 놓치지 마세요. 자신의 집이 홈슐랭에 나오고 싶으신 건축주, 소유주, 중개사 분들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바로 찍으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